하나님은 다음 세대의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기를 원하시는지 오늘 본문 안에 우리에게 아주 간단한 한 구절 말씀으로 압축해 놓으셨어요. 자녀를 이렇게 양육하라. 첫 번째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상반절에 보니까 또 아비들아 또 부모들아 너희 자녀를 뭐하게 하지 말고 노엽게 하지 말고 라고 말씀하세요. 노엽게 하지 말고를 제가 여러 번역에 보다 쉬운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화나게 하지 말고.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첫 번째는 자녀들 앞에서 다투지 않아야 돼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또 하나 붙들어야 될 것인데 그게 뭐냐면 비교하지 말고 장점을 칭찬하고 인-, 응원하고 인정해 줘야 돼요. 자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 몸으로 낳지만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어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 시작할 때 그 아이를 대하는 태도와 그 아이를 보는 눈들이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자녀를 이렇게 양육하라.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하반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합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하세요. 주의 교훈과 또 훈계로 양육하는 아주 기초가 되는 두 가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부모가 먼저 본을 보여야 돼요. 부모인 우리가 먼저 모범을 보임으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 안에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고 선순환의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려면 감사가 생활화돼야 됩니다. 먼저 본을 보이되 감사 생활이 돼야 돼요. 자녀들에게 최고의 교훈과 훈계를 하는 방법이 뭐냐면 감사가 생활화되는 거예요. 감사는 조건이 아니라 의지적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응할 때 감사의 눈이 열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꾸준한 감사가 기록되어질 때요, 우리 안에 뇌가 바뀌어버려요. 영적인 상태와 실질적인 삶의 변화가 감사하는 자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이들은 분명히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만난 우리 부모님을 분명히 기억할 거예요. 제 생애에 이런 부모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제 삶에 이런 아버지 어머니를 제 부모님이 되게 하신 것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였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삶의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